두 점과 같이 있다. 그 다음에 실수 x에 대하여 x, 에프엑스에서 A점까지 거리의 제곱과 B까지 거리의 제곱 중 크지 않은 값을 지엑스라고 하자. 지엑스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을 때 어쩌고저쩌고. 자, 일단 얘는 그림을 그려야겠니? 안 그려야겠니? 그리는 게 좋아 보여. 뭐 이 정도는 당연히 그릴 수 있지. 자, 일단 영보다 작을 때는 x 플러스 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그리고 영 콤마 사 똑같이 붙어 있고 기울기 마이너스 사니까 이쪽에서는 이렇게 떨어질 겁니다. 마, 맞지? 네. 자, 그럼 이 왼쪽에는 지금 x 플러스 사라는 일 차 함수고 오른쪽에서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a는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니까 여기쯤 어딘가 있어 보이고 b는 영 콤마 사니까 여기가 정확히 b죠. 여기가 정확히 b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돼? 자, 근데 실수 x에 대해 x, 에프엑스, x, 에프엑스면 결국은 어디 위에 점이란 얘기야? 그냥 에프엑스 위에 점이란 얘기죠. x좌표가 x일 때 y좌표가 에프엑스니까 얘는 에프엑스 위에 점이란 얘기입니다. 그 점에서 그럼 점을 제가 랜덤으로 잡아볼게요. 이, 이쯤 어딘가 있다. 이쯤 어딘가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의 제곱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의 제곱 중에 크지 않은 값을 지엑스로 한다라고 했으니까 크지 않다라는 말은 작거나 같은 값을 지엑스로 한다는 얘기죠. 오케이? 어디 길이가 작니 그럼? 당연히 이 거리가 작지 않아요? 이 거리가 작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의 제곱이 지엑스가 될 거라고. 이해돼? 이 노란색에서는. 노란색에서는 그럼 지엑스가 뭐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의 제곱이야. 지금 이 점은 이 y는 x 플러스 사 위니까 이렇게 될 거야. 그럼 거리의 제곱, 얘에서 얘 빼고 제곱, 얘에서 일 빼고 제곱. 자, 한번 구해볼게요. 이렇게 될 거 아닌가? 맞아요? 거리의 제곱이니까 루트 없습니다. 이 거리는 구할 필요도 없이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더 크지 않겠지. 작거나 같다는 얘기야. 자, 이 엑스, 육 엑스 더했으니까 팔 엑스 되겠고 일, 구 더했으니까 십. 자, 이런 경우는 지엑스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점을 움직여 봅시다. 움직여 보면 한 여기까지 움직인다라고 해도 이 거리가 이 거리보다 더 작겠지. 그럼 어떤 점을 생각을 해봐야겠니?
같아지는 점이 있지 않겠어? 같아지는 순간이 올 거라고. 계속 이동을 해봤을 때 이 에프엑스 위의 점부터 A까지의 거리랑 에프엑스 위의 점부터 B까지의 거리가 같아지는 점, 제 그림상 이쯤 어딘가일 것 같습니다. 이 거리랑 이 거리가 같은 점. 요 점을 기준으로 이 점보다 조금 넘어가면 이 거리가 더 멉니까? 이 거리가 더 가깝습니까? 이 거리가 더 가깝습니까? 점 B까지의 거리가 더 가까워지죠. 여기가 그럼 첫 번째 경계가 되는 점이 될 거야. 요, 요까지 이해돼? 미분 가능하냐 불가능하냐는 어차피 이렇게 다항함수꼴로 나오는데 경계를 찾아야 될 거 아닌가? 경계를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옮겨져 왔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당연히 이 거리가 더 멀겠지. 아니, 더 가깝겠지. 또 그럼 경계가 되는 순간은 언제냐? 이렇게 되는 경우. 어떤 임의의 점을 잡았을 때 정확히 이 거리랑 이 거리가 또 같아지는 순간이 오겠지. 같아지는 순간이 오고 더 움직이면 이제는 A까지의 거리가 더 짧겠죠. 그럼 이 두 점에서만 경계고 이 아래까지 내려오더라도 계속 이 점부터 A까지의 거리가 더 작겠지. 어, 맞, 맞지? 음. 그럼 이 두 점을 찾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인 것 같아. 이 두 점. 그럼 이 두 점을 어떻게 찾는 게 제일 좋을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찾으셔도 되겠지만 이렇게 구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이 직선을 뭐라고 하죠? 수직이등분선. 수직이등분선은 두 점으로부터 거리가 다 같은 점들의 집합입니다. 이렇게 어느 점을 잡더라도. 그죠? 그럼 수직 이등분선과의 교점을 찾는 게 저는 가장 편안해 보입니다. 아, 이 그림에 표시하면 뭐 이렇게 되겠죠? 이 두 점을 경계로 지엑스가 얘가 될 수도 있고 이 점부터 요 직선까지의 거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거리의 제곱이 될 수도 있으니까. 뭔 말인지 알겠어? 음. 자, 그럼 이 수직 이등분선을 찾으려면 첫 번째는 중점을 찾는 게 좋을 것 같고, 요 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직선을 구해야 되니까 기울기 구해야겠죠. 기울기. 기울기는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를 먼저 구하시고, 자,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는 x좌표 일 증가했을 때 y좌표 삼 증가했으니까 기울기 삼입니다. 그럼 얘는 기울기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겠지. 자, 편의상 이 수직 이등분선을 저는 직선 L이라고 할게. L이라고 하고 제가 L을 구해보면 y는 기울기 쓰시고 x 마이너스 x좌표 더하기 y좌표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지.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 얘는 육분의 십오니까 얼마 나와? 맞니? 맞겠지? 네, 마이너스 육분의 일, 육분의 십사. 자, 육분의 십사니까 삼분의 칠. 음. 맞죠? 이제 두 점을 찾아야 되니까, 두 점의 x좌표를 찾아야 되니까 얘를 y는 x 플러스 사랑 한번 연립하면 되고 얘랑 한번 연립하면 될 것 같아요. 얘랑 얘랑 연립 한번 하고 얘랑 얘랑 한번 연립하면 되고, 자, 이거 일로 넘기면 삼분의 사엑스가 되겠고 사를 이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오죠. 이렇게 하나 구해지고 얘는 일로 넘기면 삼분의 십이니까 삼분의 십일엑스가, 자, 이거 삼분의 십이고 삼분의 오가 나오겠고, 자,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제 그림상 이 점 x좌표 마이너스 사분의 오란 얘기고 이 점 x좌표 십일분의 오란 얘기지. 맞습니까? 원래 여기서는 원래 여기서는 그럼 지엑스를 어, 여길 넘어갔을 때는 이점부터 이점까지의 거리의 제곱을 구해야 되고 다시 여기 넘어가면 또 뭐 이점부터 이점까지의 거리의 제곱 구해야 되고 하지, 뭐 이렇게 구해야 되겠죠. 마, 맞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약간 조금 실제 문제를 풀 때는 결국은 미분 가능하지 않은 모든 a의 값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하나보다 많이 나오겠죠. 하나보다 많이 나올 거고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쭈르륵 움직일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의 제곱이 다 지엑스입니다. 근데 여기를 딱 넘어가는 순간 이게 아니라 이거 거리의 제곱이니까 아마도 그 경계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게 어느 정도 자명하죠. 그, 그지 않습니까? 변, 편하잖아요. 변하고 계속 그 다음에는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의 제곱이었다가 여기를 넘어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의 제곱이 지엑스가 될 테니 다시 바뀐다. 그냥 실제 문제를 풀 때는 지엑스를 다 구하시고 확인하는 게 정석적이겠지만 그냥 얘네 두 개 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두 점에서 미분 불가능하다. 자, 이 모든 a의 값의 합이 small s라고 했으니까 분모 바로 맞춰줄게. 사십사로.
자, 마이너스 사십사분의 삼십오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 사십사 곱하고 절대값 씌워줬으니까 답은 삼십오가 되겠네. 일단 답은 일 번이 되겠고. 어, 오케이? 근데 저는 지금 어디는 확인 안 했니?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이다가 x가 여길 넘어갈 때, 즉 영은 확인 안 했죠? 영을 확인 안 한 건 영은 미분이 가능하든 불가능하든 더하나 마나 어차피 상관이 없으니까 저는 아예 구하지도 않았습니다.